저는 비행기를 타면 귀가 아파요. 근데 침을 삼키니까 괜찮아요. 왜 그런지 궁금해요.
저는 비행기를 타면요, 몸이 코끼리처럼 무거워지고요, 다리가 통통해지는데 왜 그런 거예요?
안녕하세요. 간호사 출신 객실 승무원 김희진입니다. 먼저 귀가 아픈 이유는 기압차 때문이에요. 이럴 땐 껌을 씹거나 물을 천천히 오래 삼키고 이 신맛이 나는 사탕을 먹어보세요. 그리고 발살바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손가락으로 코를 막고 귓바람을 흥 부는 방법을 해보세요. 비행기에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몸이 퉁퉁해질 수 있는데요. 이럴 땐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아요. 다 같이 지금 따라해볼까요? 비행기 좌석 아래 숨은 공간을 활용해서 몸을 쭉 늘려보아요. 다음은 깍지를 끼거나 손과 손을 잡은 채로 위로 올려 쭉 늘려보세요. 뻐근해진 몸이 시원해질 거예요.